자, 다시 11번 문제 보겠습니다. 11번 문제. 2x-y는 1이라고 나왔어. 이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에 대하여 이것이 항상 성립한다. 자, 이런 문제를 우리는 무슨 문제라고 하지? 항등식 문제가 되는 거야. 자, 항등식은 뭡니까? 미정계수를 구할 때 수치대입법을 쓰거나 계수 비교법을 써요. 그리고 항등식은 어떤 말이 많이 나와요? 모든 실수, 뭐 x에 대하여, 뭐 또는 y에 대하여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요. 그죠? 그 다음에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, 뭐 x에 관계없이, 자, 이런 말이 나올 때는 다 항등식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자, 이제 이런 문제 풀 때는 문자가 너무 많아. 그리고 x, y에 대한 항등식인데 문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문자를 줄여주는 게 좋아. 그래서 마이너스 y는 하고 정리를 하면 얼마가 될까요, 여러분? Y는 2x 마이너스 1이죠. 그거를 식에다가 대입해. 자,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녀석이 x제곱 플러스 b의 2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의 2x 마이너스 1 더하기 c는 0 이렇게 되겠죠. 자, 열심히 전개해볼까요? Ax제곱 더하기 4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1이고, 자, 이거 계산하면은 2x 빼기 6x 더하기 3 더하기 c는 0 이렇게 되겠지. 자, 여러분 한 줄 더 써볼게. 4bx제곱 마이너스 4bx 플러스 b 더하기 2x 마이너스 6x. 2x 마이너스 6x 하면 뭐예요? 마이너스 4x가 되겠지. 마이너스 4x 더하기 3 더하기 c는 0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보자. 2차는 2차끼리 하니까 뭐예요? a 더하기 4b의 x제곱. 자, 1차는 1차끼리 마이너스 4에 b 더하기 1의 x.
그 다음에 상수는 상수끼리 b 더하기 c 더하기 3은 0. 자, 그럼 이제 이 녀석의 항등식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? 0, 0, 0이 돼야 되겠죠. 답이 다 나왔네. 자, a 더하기 4b가 0이 돼야 되고, 자, 여기 얘가 0이니까 b는 바로 마이너스 1이 나오네. 그럼 요거 넣어주면 a가 4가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b 더하기 c 더하기 3이 0이니까 그럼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c 더하기 3이 0이니까 c 더하기 2가 0이면 c는 뭐야? 마이너스 2. 자, 다 됐어. 그럼 a 빼기 b 더하기 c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가 4, 그 다음 빼기 b 마이너스 1 더하기 c 마이너스 2. 그럼 5 빼기 2, 답은 3이 되겠습니다.